대한민국 군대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 수립과 함께 창설되었다. 하지만 정부 수립 전 미군정은 정치 성향을 고려하지 않고 부족한 인원을 모집하였고 충원된 군인들 속에는 좌익 군인들과 남로당 당원들이 있었다. 군대 안의 간부도 다수의 남로당원이 숨어 있었다. 군대 창설 전 군인의 위치는 경찰의 보조 역할이었고 대우도 좋지 않았다. 경찰은 친일 경찰 출신이 대부분이어서 경찰에 대한 감정도 좋지 않았다. 군인들은 숙군 작업, 경찰과의 대립 등으로 불만이 있던 상황에서 제주도로 파병이 결정되자 남로당원 간부들의 선동에 군대 안에 있던 남로당원 군인들이 사건을 일으킨 것이다. 정부가 세워지고 두 달 만에 일어난 사건이었다. 반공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혼란스러운 남쪽 상황을 바로잡고 미국의 지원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문제였다. 숙군 작업은 빠르게 진행되고 증거만 있으면 사형이었다. 바로 재판하고 몇 시간 뒤 바로 처형을 하였다. 숙군 작업으로 하루에 수십 명씩 사형을 당한다. 그러던 중 토벌군 정보 장교였던 박정희 소령이 체포된다. 토벌군 정보 장교이자 남로당 군사 총책이었던 박정희 소령은 남로당원 명단과 남로당 조직체계 내용을 넘겨준다. 정부에 협조한 박정희 소령은 사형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되고 군에서 파면당한다. 여수 순천 사건으로 잠시 멈췄던 제주도 소탕작전이 다시 시작되었고 제주도 초토화작전이라는 계획을 실행한다. 먼저 산에 올라간 주민들에게 해안선 오 킬로미터 안쪽으로 나오도록 알리고 나오지 않는 주민은 모두 공산당으로 알고 총살을 하기로 한다. 그리고 투입된 병력을 한라산 기준으로 나눈 선을 따라 배치한 후 해안으로 내려오면서 소탕하는 초토화 작전을 실행하기로 한다. 산으로 올라간 주민들은 연락을 못 받은 사람도 많았고 작전은 십일월에 시작돼서 곧 겨울을 걱정하는 주민들에게 식량과 가축을 포기하고 내려오기에는 부담스러웠다. 토벌군은 산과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보이는 대로 사살하였다. 마을에 불을 지르고 식량들을 모두 없애버린다. 토벌군이 마을을 불태우고 사람들을 사살하고 체포해 가자 주민들은 동굴로 숨어 들어간다. 군인들은 동굴에 남로당원이 있는지 주민들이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동굴에서 아무도 나오지 않자 입구에 불을 피워 연기를 집어넣는다. 동굴에 있던 사람들은 연기에 질식한다. 제주도 초토화 작전으로 산간 마을 구십오 퍼센트가 없어지고 희생자 수는 만 명 이상, 행방불명도 삼천 명 이상 발생한다. 열 살 이하의 어린이도 칠백 명이나 희생당한다. 남로당 무장당원과 토벌대와의 몇 개월간의 싸움으로 공공시설과 산업시설이 파괴되고 농업과 어업도 어려움이 생긴다. 제주도는 엄청난 실업률로 주민들은 생활까지 어려워진다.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당 소탕에 온 힘을 기울인다. 미국으로부터 지원을 받기 위해 공산당 소탕은 중요한 문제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국가의 안전을 위협하는 반국가 행위를 처벌하기 위한 국가보안법을 만든다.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여수 순천 사건이 정리되자 중단된 미군 철수가 시작된다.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의 독트린 선언으로 얻을 수 있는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받기 위해 공산당 척결에 힘을 쏟았다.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미군이 철수하는 동안 이승만 대통령은 삼팔선에서 자주 충돌을 일으킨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김일성과 박헌영은 모스크바를 방문한다. 상황은 북쪽의 김일성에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다. 중국 국민당과 중국 공산당의 내전에서 중국 공산당이 승리하면서 중국은 공산화된다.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소련 스파이가 미국에서 훔쳐온 기술로 핵실험에 성공한다. 더 이상 미국과는 무기의 차이가 나지 않았다. 남한의 미군 철수, 중국의 공산화, 소련의 핵기술 보유, 김일성에게는 좋은 소식일 수밖에 없었다.